또 팬분들께서 많이 오신 것 같고요. 어, <laughs> 그쵸. 자, 내일은 미스트롯에서 또 많은 사랑을 받았던, 그리고 다채로운 무대에서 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 가수 홍자님의 무대가 바로 이어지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무대 청해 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자 홍자야, 자자 홍자야, 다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자자 홍자야, 자자 홍자야, 애창으로 불러봅시다. 여기 어서 모여보세요. 식물 카페 홍자 왔대요. 하루에도 열두 번 생각이 나는 그 이름은 자야자야 홍자야. 감성도 깡패, 마음은 착해, 빠지는 게 하나 없네요. 그 이름은 누구, 그 사람이 누구, 다 같이 불러볼까요? 자자야 홍자야, 자자야 홍자야, 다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자자 홍자야, 자자 홍자야, 애창으로 불러봅시다. 자자 홍자야, 자자 홍자야, 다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자자 홍자야, 자자 홍자야, 애창으로 불러봅시다. 다들 여기 계셨나요? 시골 카페 홍자 맞지요? 하염없이 맴돌아 잊을 수 없는 그 이름은 자야자야 홍자야. 감성도 카페 마음은 착해 며느리로 삼고 싶대요. 그 이름은 누구, 그 사람이 누구, 다 같이 불러볼까요? 자야자야 홍자야, 자야자야 홍자야, 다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자야자야 홍자야, 자야자야 홍자야, 애창으로 불러봅시다. 홍자 마법 걸려버렸네.
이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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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요!
네, 안녕하세요. 홍자가 드디어 노량진에 왔습니다.
이뻐요!
안녕하세요.
이뻐요!
안녕하세요. 저기 뒤에도 안녕하세요. 홍자 잘 보이세요?
네!
잘 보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많이 모여주셨네요. 우리 여러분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 계셨나요?
네!
우리 노량진만의 수산시장의 대축제를 즐기고 계셨나요?
네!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역시 진짜 최고죠?
네!
대한민국 최고의 수산시장답죠?
네!
홍자도 그래서 너무나도 설레이는 마음으로 어, 노량진에 왔는데요. 우리 여러분들 회 한 살 하셨어요?
네!
끝나고 저희 보고 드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홍자랑 같이 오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전에 들려드렸던 노래가 홍자의 어, 신곡 자야자야 홍자야라는 <laughs> 네, 제 이름이 잔뜩 들어가 있는 그런 노래를 불러드렸습니다.